갑작스러운 사고로 빙의 능력을 갖게 된 남자, 사랑하기 때문에.
예기치 않은 사고로 신기를 갖게 된 남자 박수건달. 불의의 사고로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은 두 남자의 이야기. 사랑하기 때문에와 박수건달. 지금 만나보시죠.
사랑하는 그녀에게 고백하러 가던 길.
찾던 하루 사랑이 모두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유재하가 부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고를 당한 이영이 눈을 뜬 곳은 웬 고등학교 양호실.
내가 여기 왜?
야, 김마리, 너 정말 괜찮은 거야?
저 누구 말씀이신지. 저요?
전교 1등 하는 애가 자기 이름 석자 하나를 못 읽어? 예, 공부도 좋은데 몸도 좀 생각해라. 응.
그는 모든 기억을 잃은 채 여고생 마리의 몸에 빙의되는데요.
이 시절만 되면 꼭 저런 미친년 하나씩 나온다니까. 아이고.
대박!
그런 이영을 예사롭지 않게 보는 4차원 소녀.
그러니까 님은 귀신인 거네.
아, 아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아니 죽은 기억도 없다고 내가.
아니, 기억도 안 나고 누군지도 모르겠다. 이름도 나이도?
아무래도 남자인 것 같아.
응, 일어나봐.
오!
남자 맞네. 암튼 반가워. 내 이름은 스컬리야.
이영의 신기한 비밀을 알아챈 스컬리는 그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그렇게 대책 없이 소녀의 몸으로 살던 어느 날,
너냐?
이영은 마리가 남자친구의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고,
어려. 많이 어려.
내가 다 책임질게.
네가 뭘 책임져?
자기 마음대로 뱃속의 아이를 지우려고 하는데요. 그때 과거의 기억이 갑자기 떠오른 이형.
유재하 씨는 죽은 게 아니라 아직도 살아서 사람들의 사랑을 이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현경아.
그는 여러 사람들의 몸을 옮겨다니며 자신의 기억을 하나씩 찾기 시작합니다.
뭐야? 여기 또 어디야?
왜 또 그래?
김갑순? 아니, 갑순?
김갑.
아유, 이 할머니 이거 너무한 거잖아요, 할아버지. 제발 나 좀 나가게 해주세요. 에?
아, 우리 나이에 뭐가 너무해요?
이 몸에서 나가고 싶다고요. 나 더 이상은 안 해. 못해. 나도 자를 찾고 싶다고요. 와, 진짜.
과연 이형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꼭 갚고 싶다.